아, 더운데 방제복 입고 해야 되나? 방제복 벗고 하자. 아이, 더워 더워. 아, 더워서 못하겠다. 아이, 아이, 야, 마스크도, 에이, 방독마스크 무거우니까 면 마스크 그냥 간단히 쓰고 하자. 조금만 하면 될 건데 뭐. 에이, 모자도 쓰지 말고 보안경도 하지 말고 그냥 이렇게만 해서 그냥 뿌리러 가자. 에이, 가자. 아, 안 되는데. 아, 그래도 방제복 입어야 될 것 같은데. 아, 방제복 입고 마스크, 아, 방독마스크 해. 아, 오늘 날씨가 너무 더운데. 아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농부한수 영종입니다. 농약을 칠 때마다 농부는 항상 딜레마에 빠집니다. 어떤 딜레마에 빠지는지 다들 아실 거예요. 이렇게 날이 더운 여름에 보통 농약 살포를 많이 하게 되거든요. 그러면은 날이 더운데 이렇게 방제복 입고 뭐 이렇게 마스크를 끼고, 예? 아니면 뭐 이렇게 방독 마스크를 끼고 모자 쓰고 보안경 끼고 장화 신고 해서 농약을 치려면은 이 방제복, 이 보호구 자체부터 이미 엄청 그 답답함, 그리고 이 더운 땡볕 아래에 있으면은 그 더위까지 같이 머금기 때문에 엄청 힘들어요. 그렇기 때문에 항상 고민하죠. 아, 오늘 방제복 입고 할까? 아니 뭐 잠깐 여기 잠깐 200평만 500평만 잠깐 치면 되는데, 아이 그래 오늘 벗고 하자. 이렇게 항상 고민을 합니다. 항상 이렇게 딜레마에 빠져요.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이 딜레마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건데, 이 딜레마는 결국 이 불편함을 감수하느냐 <clears throat> 안 그러면은 그 안전을 지키면서 안전을 책임지면서 농약을 쳐야 되느냐, 이 관점에 대해서 결국은 상충하는 부분이 싸우는 부분이거든요. 그렇지만은 오늘은 이 불편함과 이 안전 상충되는 이 지점에서 어떻게 하면은 이거를 조금이나마 더 효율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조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기는 우선 제가 방제를 할 때 사용하는 방제 보호구입니다. 방독 마스크나 면 마스크, 그 다음 눈을 최대한 보호하기 위한 메쉬형 보호 안경, 그 다음 모자, 정글모, 그 다음 장갑, 그 다음 방제복, 그 다음 장화, 이렇게 착용을 해서 하게 되죠. 착용을 해서 하게 됩니다. 이렇게 착용하는 이유는 뭘까요? 저희가 이 농약이 몸에 안 좋다는 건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이 농약을 침에 있어 가지고 그 농약의 나쁜 성분을 저희 몸이 흡수를 덜 할 수 있게 이런 방제복과 이런 보호구를 착용해서 농약 살포 당연히 하는 건 다들 알고 계시죠. 근데 항상 농사 칠 때마다 고민이시죠. 아, 오늘 잠깐 칠 건데 뭔 방제복이야, 날도 더운데 그냥 간단히 옷만 입고 그냥 대충 치자. 아이 마스크, 아이 너무 답답해. 방독마스크 너무 답답해. 면 마스크 그냥 간단히 끼고 하자. 이렇게 많이 고민하시잖아요. 왜 방제복을 입어야 되는지 우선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. 농약을 치다 보면 농약을 저희가 직접적으로 뿌리고 직접적으로 닦고 직접적으로 흡입할 수 있게 됩니다. 보통 제가 느끼기에는 농약을 흡수할 수 있는, 저희 몸으로 흡수할 수 있는 경로는 보통 이렇게 피부에 접촉이 돼 가지고 몸에 맞아 가지고 접촉이 돼 가지고 흡수되는 거라. 그리고 우리가 숨을 쉬면서 이 농약 살포를 할 때 미스트, 분무기처럼 아주 가늘게 분사가 되기 때문에 그게 살짝 날리는 그 미세한 입자를 저희가 호흡을 통해 가지고 숨을 들이쉬고 내쉬면서 그 호흡을 통해서 기관지 폐 쪽으로 흡수되는, 제가 볼 때는 크게 두 가지 종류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. 근데 거기서 이 방제복과 뭐 모자, 그 다음 이 눈에 쓰는 보호안경, 이런 게 결국은 직접적인 접촉을 통해서 흡수가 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비옷이죠, 비옷. 방제복. 방제복은 이렇게 물방울이 줄줄줄줄 흘러내리죠. 이렇게 아예 직접적으로 1차 우선 막아줄 수 있습니다. 근데 이걸 벗고, 자, 이렇게 면티 하나 있고 면티 하나 있고 방제를 한다고 생각해봐요. 이렇게 물이 이렇게 살짝만 튀어도 젖은 거 보이시죠? 농약을 칠 때 이렇게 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. 그러면은 농약이 다 묻어 있는 채로, 온몸에 농약이 묻어 있는 채로 방제를 뭐 1시간이고 2시간이고 3시간이고 계속, 그럼 피부에서 흡수가 당연히 조금씩이라도 되겠죠. 몸에. 그렇기 때문에 꼭 작은 평수, 그리고 그 다음 제초제 같은 것도 작은 평수, 간단히 뭐 두 말 세 말 할 건데 뭔 방제복 입어, 그래도 꼭 입으셔야 됩니다. 이렇게 직접적으로 방제복은 1차적으로 몸이 접촉하는 면을 최소화할 수 있게 막아주는 거예요. 그리고 2차적으로는 이제 제가 느끼기에 가장 직접적으로 많이 느껴지는 거, 이 호흡기를 통해 가지고 이제 우리가 뿌린 미스트가 직접적으로 이제 폐로 이제 호흡기를 통해 가지고 들어와서 이제 농약이 흡수되는 것을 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렇게 하다 보면은 저희는 간단히 칠 때 이렇게 마스크를 많이 치잖아요. 마스크 이렇게 면 마스크 하면은 간단히 치고 숨쉬기도 엄청 편하네요. 근데 제가 이렇게 농약이라 그래가지고 이렇게 살짝 물만 살짝 이렇게 묻히면은 보이시죠? 다 젖은 거. 이미 여기 안에 다 젖어 있어요. 다 젖었어.
이렇게 바깥으로 살짝 살짝 젖은 게 안으로 금방 스며들어 가지고 이제 입에 직접적으로 닿는 거죠. 근데 땀까지 같이 흘러내려요. 땀까지 같이 흘러내리다 보면은 이제 입으로 들어오는 게 땀인지 농약인지, 그리고 농약을 치면서 이거를 뱉어야 되는지, 또 입으로 들어간 걸 흡수가 되는지 또 모른 채 열심히 농약만 치게 됩니다. 그러다 보니까는 입으로 들어가는 호흡기로 흡수되는 게 제가 볼 때는 아주 상당히 치명적이라고 생각이 들고, 저 같은 경우도 이 짧은 짧은 시간 아니면은 작은 평수에 이제 농약을 친다고 간단히 저도 이렇게 면 마스크를 끼고 방제를 할 때가 있거든요. 그래서 다음날 보면은 그 목에 그 가래가 낀 느낌 있잖아요. 목에 살짝 뭐가 걸린 느낌. 그래가 자꾸 이렇게 <clears throat> 가래를, 들끓는 가래를 배출하기 위해서 자꾸 이렇게 킁킁거리게 돼요. 그게 확실히 느껴집니다. 이 방독 마스크를 해서 방제를 한 날 다음이랑 그 다음에 이 면 마스크를 껴가지고 방제한 다음 날이 확실히 이 목에서 들끓는 게, 가래가 들끓는 게 확실히 다르고, 장기침 이런 것도 면 마스크를 해서 방제를 한 다음 날이 훨씬 장기침이 또 많이 나옵니다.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앞서 이제 말씀드린 직접적인 접촉에 의한 흡수와 이 호흡기로 숨 쉬는 것을 통해 가지고 흡수되는 호흡기로 흡수되는 그 호흡기를 통해서 흡수되는 게 있습니다. 근데 여기서 보면은 그 포인트는 이 몸에 묻는 거나 이 직접적으로 접촉된 거는 접촉이 돼 있지만은 저희가 실질적으로 물로 씻을 수 있잖아요. 온몸도 샤워를 하면은 위에 묻어있던 농약 성분이 쫙 내려가는데, 이 호흡기로 흡수하는 거는 우리가 호흡해서 폐 속에 들어가 버린 거는 우리가 어떻게 씻어낼 수가 없잖아요. 씻어낼 수가 없기 때문에 호흡기로 흡수되는 거는, 호흡기로 들어가는 거는 제가 느끼기에는 가장 원천적으로 가장 차단을 해야 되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방제를 함에 있어서 방제복을 입고 보호구를 착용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 호흡기로 통해서 들어오는 거를 막아야 되기 때문에 이 면 마스크를 쓰는 게 아닌 이 꼭 이 방독 마스크를 써가지고 이 방독 마스크를 통해 가지고 이 호흡기로 들어오는 농약을 가장 차단해 주는 게 가장 1차적인 그 보호구의 역할이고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물론 농약 방제를 함에 있어서 이렇게 방제복과 보호구를 모두 다 갖춰서 방제하는 게 제일 좋겠죠. 제일 좋은데 현실적으로는 그게 어렵다는 게 결국은 가장 문제입니다. 저 역시나도 지금 뭐 영상 찍는다고 잠깐 입고 있는데 땀 보십시오. 땀. 저 얼굴에도 땀이 엄청 맺힐 정도로 엄청 덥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모든 농사를 지으시는 농부님들이 이 농사 지으면서 농약을 방지함에 있어서 항상 이 고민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가지고 저는 여기서 한 가지 그 나름의 뭐 해결책이라기보다는 제가 권장해드리는 게 추천사항이 좀 있을 수 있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이 농약을 칠 때 이 방제복을 입고 치느냐 마느냐를 고민하기보다는 제가 앞서 얘기했듯이 직접적인 접촉은 씻어낼 수 있습니다. 근데 호흡기로의 흡수는 씻어낼 수 없고 몸에 축적이 되고 누적이 되다 보니까는 아무 방제복이 하기 싫고 답답하더라도 꼭 1순위로 방독 마스크만은 꼭 착용하고 농약 살포를 해주십사 권해드립니다. 그리고 방독 마스크에 조금 더 보태가지고 같이 착용해서 하면 좋을 걸로는 저는 방제복과 모자까지는 꼭 추천을 드립니다. 방제복과 모자. 근데 뭐 모자 같은 경우는 햇빛 밑에서 하시다 보면은 모자를 쓰신 게 훨씬 수월하기 때문에 모자는 보통 많으신 분들이 쓰고 계실 텐데, 이 방제복 같은 경우가 제가 볼 때는 많이 벗고 하시는 분들, 그리고 좀 넓은 이 밭농사 하시는 분들은 이 윗부분이 이런 과수에 비해서 농약이 윗부분보다는 밑에 허리 밑부분으로 많이 치다 보니까는 이 방제복을 많이 안 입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, 그분들도 꼭 방제복을 입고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그러니까는 가장 중요한 1순위는 저는 이 호흡기로 들어오는 농약을 차단해주는 방독 마스크를 1순위로 두고, 거기에 차후 2순위까지 볼 때는 이 방제복까지 같이 마스크랑 방제복이랑 같이 착용해서 농약을 살포해 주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. 자, 오늘의 결론입니다. 오늘의 결론은 제가 개인적으로 내린 결론이긴 한데, 이 농약을 살포함에 있어 가지고 이 방제복이나 보호구를 갖춤에 있어서 상당히 불편합니다. 불편하지만은 그래도 이 몸에 농약이 맞는 것보다는 이 호흡기로 들어가는 것이 저는 더 치명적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꼭 방제복을 갖추고 보호구를 착용해서 농약을 치시는 걸 가장 추천드리지만은, 그래도 너무 답답하고 오늘은 너무 힘들다, 컨디션이 너무 안 좋다 할 때는 다른 거는 다 차치하더라도, 딴 거는 다 착용하지 않고 쓰지 않더라도 꼭 이 입으로 들어가는, 호흡으로 들어가는 그 농약의 미스트 입자를 걸러내주기 위해서 꼭 방독 마스크는 꼭 착용하시는 게 제가 볼 때는 가장 좋고 가장 추천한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네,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 네, 1시간 정도 약을 치고 왔습니다. 면마스크를 끼고 했는데 면마스크를 한번 보십시오. 다 젖었습니다.
자, 짜보겠습니다. 이렇게 다 농약입니다. 이걸 끼고 농약을 방제하게 되면은 농약을 다 흡수하게 되겠죠. 그렇기 때문에 마스크는 면 마스크 말고 꼭 방독 마스크를 쓰라고 추천드립니다. 어우, 빡세.